전도서는 인생의 공허함을 드러내지만 동시에 그 공허함을 통해 참된 가치를 찾도록 이끕니다. 인간의 노동, 쾌락, 지혜가 한계를 가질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은 영원한 만족과 의미를 가져다줍니다. 이는 오늘날의 독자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며 삶의 본질과 우선순위를 고민하도록 만듭니다. 전도서를 소리내어 읽고 나서 무엇이 깨달아지나요?
전도서를 소리내어 읽으며 가장 강렬하게 다가온 단어는 단연코 헛되다였습니다. 짧은 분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는 마치 메아리처럼 반복되어 마음 깊이 새겨집니다. 돈, 명예, 권세, 쾌락 등 세상이 열망하는 모든 것을 두고 전도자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선언합니다. 젊은 시절, 패기와 자신감으로 가득했던 때에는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헛되다라는 단어는 부정적이고 패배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가던 시절, 이 단어는 염세적이고 불필요한 푸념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인생의 경험들이 축적되니 이 단어가 새롭게 해석됩니다. 지나온 시간들, 성취와 실패, 그리고 놓친 기회들이 가진 의미를 되돌아볼 때 전도서의 메시지가 단순한 부정이 아니라 인생을 다시 정리하게 만드는 묵직한 울림임을 깨닫게 됩니다. 전도자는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경험한 후 그 끝에서 결론을 내립니다. 돈, 명예, 지혜, 쾌락 등 사람들이 쫓는 모든 것을 소유했음에도 결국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선언을 남깁니다. 처음엔 이 선언이 짜증스럽게 들리기도 했습니다. 자기는 다 해볼 것 다 해보고 헛되다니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무엇을 하라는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메시지는 단순히 삶을 비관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의 한계를 깨닫고 영원한 가치를 찾으라는 초대임을 알게 됩니다.
전도서의 저자와 주요 주제는 무엇인가요?
전도서는 구약 성경의 한 책으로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저자로 여겨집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으로 알려졌지만 인생 후반에 이르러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쓴 책이 바로 전도서입니다. 그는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누렸고 한계를 경험하며 그것이 가져다주는 공허함을 기록했습니다. 전도서는 단순히 세상이 헛되다는 선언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헛됨 속에서 참된 의미를 발견하도록 돕는 책입니다. 저자는 세상적 가치와 노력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면서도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것을 찾게 만듭니다. 이는 전도서의 가장 큰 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는 세 가지 주요 주제를 다룹니다. 각각은 인간이 세상에서 가치를 찾으려 노력하는 대표적인 방법들입니다. 첫째는 노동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일하며 무언가를 성취하려 합니다.
그러나 전도자는 인간의 노동이 결국에는 후손에게 물려주어지고 잊히는 결과를 맞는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전도서 2장 22절라는 말처럼 노동은 영원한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둘째는 쾌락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거움과 쾌락에서 행복을 찾으려 하지만 솔로몬은 이를 헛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는 술, 노래, 화려한 집, 수많은 재산을 소유했으나 결국엔 공허함만 남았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시험적으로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너를 희락으로 시험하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전도서 2장 1절. 셋째는 지혜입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얻는 것을 추구했지만 지혜도 인간의 유한성을 해결해 주지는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은 빛이 어두움보다 뛰어남과 같으니라. 그러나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죽는 줄을 내가 깨달았도다. 전도서 2장 13에서 16절라는 구절은 지혜가 세상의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하지 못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전도서에서 가장 유명한 부분 중 하나는 시간의 순환에 대한 묘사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3장 1절라는 말씀은 삶의 모든 순간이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인간의 삶이 불완전하고 반복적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벽한 때에 맞게 이루신다는 희망을 제시합니다. 전도서는 삶의 순환 속에서 인간의 유한함을 강조하며 이러한 제한 속에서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전도서 3장 11절라는 구절은 전도서의 가장 큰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전도서의 구조는 주제별로 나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솔로몬의 개인적인 고백과 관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책의 끝에서는 이러한 모든 고백의 결론을 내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12장 13절라는 말씀은 전도서의 핵심 결론입니다. 헛됨 속에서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참된 의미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전도서와 잠언은 어떠한 차이가 있나요?
전도서와 잠언은 모두 솔로몬의 저작으로 여겨지며 지혜 문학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나 두 책이 접근하는 방식은 매우 다릅니다. 잠언은 실용적 지혜를 강조합니다. 일상적인 삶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성공과 행복을 누리는 방법에 대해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잠언 12장 24절라는 말씀처럼 잠언은 삶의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제공합니다. 반면 전도서는 더 심오한 질문을 던집니다. 인생의 본질과 궁극적인 의미를 다루며 잠언의 지혜가 가진 한계를 보여줍니다. 전도서는 세상의 지혜가 궁극적인 만족을 줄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전도서 1장 18절라는 구절은 잠언의 낙관적인 지혜와 대조를 이룹니다. 결국 두 책은 서로 보완적입니다. 잠언은 삶의 기술을 가르치고 전도서는 삶의 의미를 찾도록 돕습니다.
한쪽이 없다면 우리는 지혜를 실용적으로 활용하거나 깊이 있는 통찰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전도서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모형은 무엇인가요?
전도서의 중심 메시지는 인생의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돈, 명예, 권세, 지혜, 쾌락 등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이 영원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 선언은 단순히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세상이 제공할 수 없는 만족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예수이신 그리스도는 전도서의 공허함을 메우는 답이 되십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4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4장 13에서 14절라고 하셨습니다. 전도서가 말하는 헛됨은 세상의 물로 채울 수 없는 목마름이며 그리스도만이 이를 채우시는 생수가 됩니다. 솔로몬은 헛된 세상의 끝에서 진리를 발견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부터 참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전도서의 헛됨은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의미를 찾는 통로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전도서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전도서에서 반복되는 주제는 인간의 삶이 허무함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사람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전도서 1장 3절에는 인간의 노력이 결국 헛된 결과로 끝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이러한 헛됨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십자가는 패배와 실패의 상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구속과 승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 세상의 지혜보다 뛰어나니라 고린도전서 1장 25절라는 말씀처럼 전도서가 제시하는 세상의 헛됨은 십자가의 능력 앞에서 새로운 의미를 얻습니다. 전도자가 느낀 헛된 세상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구속의 가능성으로 바뀝니다. 인간의 공허함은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충만함으로 전환됩니다. 전도서는 죽음에 대한 강렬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전도자는 인간의 생명이 유한하며 결국 죽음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이 한 곳으로 가나니 모든 것이 흙에서 왔으므로 흙으로 돌아가나니라. 전도서 3장 20절라는 말씀처럼 전도서는 인간의 유한성을 냉철하게 진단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을 넘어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도서에서 제기된 인간의 죽음에 대한 고민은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찾습니다. 죽음 이후의 소망을 제시하지 않는 전도서와 달리 그리스도는 부활을 통해 죽음을 정복하신 구원자로 나타납니다. 전도서가 죽음을 두려움의 대상으로 본다면 그리스도는 그것을 승리의 기회로 변화시킵니다. 이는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며 살도록 돕는 가장 중요한 예표입니다.
전도서의 마귀의 공격은 무엇인가요?
마귀는 언제나 속삭입니다.
조금만 더 가지면 너는 만족할 거야. 더 높은 자리에 오르면, 더 많은 것을 누리면 내 삶은 완벽해질 거야. 솔로몬조차 이 속삭임에 속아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는 왕의 권세를 이용해 세상의 모든 쾌락과 성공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할 경고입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는 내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내 몫이라 생각하였노라. 전도서 2장 10절라는 말처럼 솔로몬은 세상이 주는 모든 것을 추구했지만 그 끝에서 남은 것은 공허함이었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더 가져라, 더 누려라, 더 이루어라. 그러나 그 끝에서 기다리는 것은 참된 만족이 아닌 끝없는 목마름과 헛됨입니다. 전도자는 이 속임수를 간파하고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이것도 헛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전도서 2장 11절. 세상이 주는 만족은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의 중심에는 삶의 헛됨에 대한 통찰이 있습니다. 마귀는 이를 교묘히 이용해 우리 마음속에 불안과 불만족을 심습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너는 충분하지 않아. 내가 해낸 것은 의미가 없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헛될 뿐이야. 솔로몬은 인간의 한계를 철저히 인정합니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전도서 2장 22절라는 말씀은 우리의 모든 수고가 결국 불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마귀의 속삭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너는 더 열심히 해야 해. 내가 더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그러나 이 속삭임은 우리를 쉼없는 경쟁으로 몰아넣고 결국 더 깊은 공허함 속에 빠지게 만듭니다. 전도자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초점을 돌리라고 조언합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노라. 전도서 3장 13절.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의 불만족은 평안으로 변합니다. 전도서는 인간의 내면에 자리 잡은 영혼의 갈망을 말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이 갈망을 왜곡하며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시키려고 합니다. 그는 부드럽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네 기도를 듣지 않아. 내가 충분히 거룩하지 않아서 하나님은 너를 외면하실 거야. 차라리 세상이 주는 것에 만족해. 전도자는 인간의 유한성을 냉철히 바라봅니다. 모든 것이 한 곳으로 가나니 모든 것이 흙에서 왔으므로 흙으로 돌아가나니라. 전도서 3장 20절. 이 진리는 우리를 절망에 빠뜨릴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희망의 씨앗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전도서 3장 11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이런 영혼의 갈망을 무의미한 소음으로 덮으려 합니다. 네 갈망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저 이 순간을 즐겨라. 그러나 전도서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12장 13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마귀의 속삭임을 침묵시키고 영혼의 참된 소리를 다시 듣게 만듭니다.
전도서는 마귀가 속삭이는 거짓말에 대한 해독제가 무엇인가요?
더 가지면 행복할 거야 라는 유혹에 대해 모든 것은 헛되다는 진리로 응답합니다. 내가 충분하지 않아라는 불안에 대해 하나님이 주신 선물 안에서 안식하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널 듣지 않아라는 거짓말에 대해 하나님 경외의 삶이야말로 인간의 본분임을 상기시킵니다. 마귀의 속삭임은 때로 우리의 가장 깊은 갈망과 공포를 노립니다. 하지만 전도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만족을 찾도록 인도합니다. 그분의 진리의 음성은 마귀의 거짓된 속삭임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합니다.
현대의 신앙인에게 전도서는 무엇을 말해주는가요?
오늘날도 마귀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이 정도로 만족하겠어? 더 가져야 하지 않겠어? 우리는 이 속삭임에 이끌려 끊임없이 더 높은 목표를 추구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했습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그 모든 것이 결국 헛되다고 선언합니다. 우리의 손에 잡힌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마음속에 남는 것은 공허뿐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또 다른 속삭임으로 우리를 흔듭니다. 너는 너무 부족해. 지금처럼은 안 돼. 그래서 우리는 끝없는 불안 속에서 더 많이 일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러나 전도서의 메시지는 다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쉼을 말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노라. 전도서 3장 13절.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만족과 평안을 얻는 길임을 알려줍니다. 때로는 마귀가 부드럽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실까? 너의 신앙은 너무 연약하지 않아? 이러한 의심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12장 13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 안에 머물 때 우리의 신앙은 새롭게 살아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더라도 여전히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성공이나 실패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사랑으로 붙드십니다. 전도서의 경고는 그분께 돌아가는 초대입니다. 헛된 것에서 돌이켜 영원한 가치를 붙드는 것이야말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결론은 무엇인가요?
현대의 신앙인에게 전도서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멈추고 돌아보아라. 내가 걷고 있는 길이 정말 의미 있는 길인가? 그리고 답을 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세상은 헛되지만 하나님은 영원하다. 전도서가 현대 신앙인에게 주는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만족을 하나님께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서만 우리의 갈망은 채워지고 우리의 공허함은 평안으로 바뀝니다. 마귀의 속삭임은 우리를 흔들 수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목소리는 우리를 다시 세웁니다. 전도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삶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며 영원한 것을 바라보라. 그것이 바로 사람의 본분이다.